네, 안녕하세요. 네. 자, 여러분, 우리 모태신앙인 친구들 정말 많을 텐데요. 우리 모태신앙이 뭔지 알죠? 네, 우리 엄마 뱃속에서부터 있을 때 우리 신앙을 갖게 되어서 교회에 나오게 된 믿음을 말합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 특히 새롬교회 친구들 모태신앙 많을 것 같은데요. 나 모태신앙이다 한번 손 들어볼까요? 네, 많죠. <laughs> 네, 저도 선생님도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어요. 그죠? 그래서 선생님도 이제 모태신앙으로서 어쩔 때는 자랑스럽기도 했지만 모태신앙이 좀 힘들 때도 있었어요. 어느 때 힘들었을까? 얘들아? <laughs> 네. 네, 놀고 싶을 때 힘들고, 그죠? 그리고 또 이제 선생님은 막 부모님이 폴더폰을 쓰라고 막 하셔가지고 스마트폰을 좀 못 쓸 때도 좀 힘들었었고, 그 다음에 우리 주말에 놀고 싶은 친구들 되게 많잖아요. 우리 주중에는 학원 다니느라, 그죠? 그래서 내가 나 정말 친구들이랑 놀고 싶은데 못 놀 때도 힘들고, 그럴 때 너무 힘들 때가 조금 있었어요. 지금은 아니고요. <laughs> 근데요, 그래서 어느 날은요, 선생님이 좀 혼났어요. 뭐 때문에 혼났냐면 막 기억은 잘 안 나는데 막 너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떡해, 너 이렇게 고쳐야지 라고 하는데 그게 너무 듣기가 막 싫은 거예요. 그 어린 나이에. 그래서 아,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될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막 그때 약간 울면서 제가 언제까지 이렇게 고통을 견디면서 해야 돼요? 막 이렇게 물었어요. 근데 그 답이 뭐였냐면요, 천국 갈 때까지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때 되게 헉, 내가 천국 갈 때까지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은 그때, 지금 아니고 그때 제일 부러웠던 성경 속 인물이 있었는데 누굴까요? 선생님은 그때 당시에 이제 십자가 옆에서 예수님 돌아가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하고 그 천국에 간 그 사람이 너무 부러웠어요. 그때 당시에 사춘기도 있었고 선생님이. 그래서 아, 나도 그렇게 놀 거를 다 놀고 재미있게 이렇게 생활하다가 이렇게 하나님 믿고 천국에 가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우리 오늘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전도서 12장 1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12장 1절, 우리 친구들 성경을 찾아서 한번 전도서 12장 1절 읽어볼게요.
자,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네, 오늘 정말 이 말씀은요, 솔로몬이 자기가 좀 나이가 많이 들어서 썼던 말씀인데요. 너는 청년의 때에 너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여기서 청년의 때는 우리가 흔히 지금 알고 있는 뭐 청년부에 있는 20대, 30대 청년들이 아니라 청년들도 포함을 하는데 우리 10대 어린이들 있잖아요. 우리 어린 시절에 있는 모든 그 사람들을 다 포함을 하는 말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은 어떤 때가 이르기 전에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네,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선생님은요, 처음에 이거를 같이 읽으면서 아니 이게 무슨 말일까 생각을 하다가 아, 그냥 나중에 후회하기 전에 빨리 믿어라 이런 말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게 아니고 이게 어떤 말이냐면요, 나이가 들면 이렇게 될 건데 여기 뒤에 보면 무슨 날이 오기 전에 무슨 날이 오기 전에 너네는 청년의 때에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뒤에 보면은 나이가 들면 일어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해주는데요. 선생님이 거기서 몇몇 개만 뽑아갖고 왔어요. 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래요. 이거 무슨 말일까? 얘들아, 우리 나이가 조금 들게 되면 막 세상이 너무 깨끗하게 보일까요? 아니면 막 조금 잘 안 보이고 아, 저기 이렇게 이렇게 보게 될까요? 네, 이렇게 보게 되죠. 그래서 이게 어둡기 전에 눈이 좀 캄캄해지고 잘 안 보인다는 뜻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비 뒤에 다시 구름이 일어나기 전에래요. 이건 또 무슨 뜻일까? 원래 우리 얘들아 비가 오면은 나중에 하늘이 맑고 화창하게 개잖아요. 그죠? 근데 비가 오고 난 다음에 또 구름이 낀대요. 이건 또 무슨 말일까? 아, 막 너무 아파. 막 늙었어. 아니, <laughs> 나이가 들었어. 그랬는데 막 여기 아픈데 또 다른 데도 아픈 거야. 이런 뜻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나이가 들면요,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깬대요. 자, 우리 친구들의 할머니, 할아버지 생각해보면, 나 다음날 못 일어날까봐 막 알람 맞추고 주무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있으세요? 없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들 잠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막 그냥 깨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진짜 재밌는 표현이에요. 메뚜기도 짐이 된대요. 헉, 아니 어떻게 하면 메뚜기가 짐이 되지? 이거 그냥 우리 친구들 같이 놀기도 하잖아요. 메뚜기랑. 그죠? 네, 아니 나이가 들면 이런 현상들이 생긴다고 하네요.
근데 여러분, 이 솔로몬이 그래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이가 들기 전에 어떻게 하라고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가끔, 진짜 가끔 어쩔 때 마지막에 하나님을 믿어서 천국 가게 되는 사람들을 부러워할 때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믿는 거는 진짜 굉장히 큰 특권을 갖는 거예요. 어떤 특권이냐면요. 자, 우리 어릴 때는 막 메뚜기가 막 짐처럼 느껴지고 그런가요? 아니에요. 되게 우리 몸이 가볍잖아요. 그리고 막 빠르빠르 움직일 수도 있고 우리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사실 나이가 어릴 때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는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가지고 달려갈 수 있는 시간이 정말 많다는 거예요. 그럼 그건 뭘 뜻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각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이루실 일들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크게 남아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성경에도 이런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죠. 어렸을 때, 젊을 때부터 하나님을 기억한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네, 이렇게 나 하나님뿐이야 이렇게. 누가 있죠? 네, 요셉이 있어요. 요셉도 정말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가지고 그 힘든 생활들을 견뎌냈잖아요. 그죠? 그럼 또 누가 있을까요? 이거 다윗이에요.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서 하나님 찬양하는 걸 너무 즐거워하고 다윗이. 그리고 막 양을 돌보는 게 아우 뭐 양을 돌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 하나님, 내가 나한테 맡겨진 일이 양을 돌보는 거니까 기쁘게 돌봐야지 이랬던 다윗이에요. 자, 그리고 또 우리 또 누가 있을까요? 선생님 한번 볼까요? 우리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제이어스 찬양팀 있잖아요. 우리 제이어스 찬양팀 막 여호와께 돌아가자 막 이런 여러 가지 찬양들 잘 알고 있죠. 근데 이 제이어스 찬양팀들도 어떻게 해서 이 찬양팀이 만들어지게 됐냐면요. 우리 서울예술대학교라는 그 실용음악으로 유명한 학교가 있는데 그 학교에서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노래하고 음악을 할 수 있는 재능을 주셨는데 우리 학교에서 정말 기도하면서 우리가 주신 재능들을 같이 찬양하고 예배하면서 모여보자 하는 그런 작은 기도 모임 동아리에서부터 시작된 밴드예요. 그 대학생 때에. 자, 그리고 또 우리 잘 알고 계신 오석환 목사님 계시잖아요. 오석환 목사님 지금 정말 온 세계를 돌아다니는 선교사님으로 정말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 청년회 때에 정말 그 대학생 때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 믿지 않는 대학교 교수님이 있었는데 그 교수님이 막 나쁘게 평가할까 봐 무서울 수도 있잖아요. 근데 담대하게 예수님을 말하고 정말 그때 정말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하셨던 분이시에요. 그래서 지금 저 자리까지 가실 수 있었던 거겠죠. 자, 우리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이, 또 하나님을 위해서 내 젊음을 드릴게요 라고 하는 것이 정말 너무 행복한 우리 청년들, 우리 새롬교회도 있습니다. 그죠? <laughs> 네, 아멘. <laughs> 그래서 우리 사실 근데 이렇게 저는 너무 힘든 길을 가고 싶지 않아요. 저는 편하고 쉽게 빨리 대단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어렵잖아요. 네, <laughs> 어렵죠? 근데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볼게요. 우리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인데요. 한번 같이 이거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여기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곳이 막 너무 편하고 사람들 다 같이 갈 수 있고 이런 곳이라고 얘기하고 있나요? 아니에요. 문이 되게 좁고 좀 힘들고 사람들도 별로 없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게 힘들 수 있어요, 신앙생활이. 그래서 선생님도 생각해보면 지금 돌아봤을 때 제일 선생님이 이것까지는 내가 꺾고 싶지 않아요 라고 했던 것을 돌아봤을 때 선생님은 약간 대학교에 대한 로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 로망이었냐면요, 우리 드라마나 영화나 그런 우리 친구들 잘 보는 웹툰에서 막 그 대학교를 가면 너무 잘생긴 선배가 있고 막 그런 캠퍼스 커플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우리 친구들이랑 막 밤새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노는 게 선생님은 되게 좋아 보였어요, 그게. 근데 선생님, 하나님이 이런 선생님을 아시고 딱 여대에 보내주시고, 그리고 막 그 과가 좀 이렇게 그런 교류가 없는 과로 딱 보내주시고, 그래서 <laughs> 선생님은 조금 지금 돌아봤을 때는 되게 감사하고, 또 하나님이 그렇게 순종을 하면서 그 길을 갔을 때 선생님의 눈을 되게 많이 바꿔주셨어요. 아, 내가 그렇게 정말 재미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사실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이제는. 나는 거기 정말 그거 너무 하면 재밌을 것 같아 했는데 그 안에 허무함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거기서 노는 것보다 하나님께 봉사하고 하나님 앞에서 같이 찬양하고 드리는 시간이 더 기쁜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친구들이 넓고 편한 길로 가기보다 우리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 저 꿈 주세요. 하나님 향한 꿈 가지고 저 달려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특별히 우리 이 친구들 벌써 이 어린 나이에 이렇게 같이 대예배를 같이 드리고, 얼마나 하나님께서 정말 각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정말 놀라우신 계획을 갖고 계시겠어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 선생님은 각 친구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어렸을 때 하나님을 알고 만나기 원합니다. 저희의 젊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다 내어드리기 원합니다. 지금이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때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섭리와 계획 안에서 저희도 소망을 두고 달려나갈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그래서 그 길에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